안녕하세요. 한서티비 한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해골섬. 오늘도 배드워즈를 해볼 건데요. 예.
여기?
저번화 약간 그 중간에 있었잖아요. 하려고 했는데 영상을. 그게 파일이 날라갔어요. 여러분 잘했죠? 제 파일을 날려먹었어요.
응? 어, 뭐야, 거기 밑에 있었네?
제 파일을 아주 잘 날라먹어서요. 예, 망했어요.
예, 그렇군요.
아주 잘 날라, 날려먹었습니다.
그래서요. 그 사실이 저에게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그냥 그렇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옘. 어더더더더더더. 쓸모없는 짓 하기. 됐다. 나무검. 숨어있기. 에메랄드 나와. 하나 먹고 튀기. 오늘도 우리는 꼬꼬, 꼬꼬 투자를 해보도록 할게요.
에메랄드?
왜 이렇게 길이 다 부셔져 있냐.
예. 그 꼬꼬 투자, 그 안 좋다고 소문났는데?
아, 소문났어요?
아, 예.
아, 그럼 그 소문을 없애야겠네요.
예?
안 돼, 꼬꼬가 비싸졌어.
그리고 싸졌을 때 해요. 어허.
우리 꼬꼬 구매. 꼬꼬, 나랑, 왜요?
아저씨, 한 번만 믿어봐요.
믿어보세요.
아저씨,
꼬꼬. 오, 꼬꼬, 코인. 꼬꼬 코인 투자 받아슈. 꼬꼬 투자 받아슈요. 우리 꼬꼬 잘 자라주렴.
어라? 저희 망했는데요.
왜유? 왜 두 명이 되슈?
저희 팀원을 보세요.
다 어디 가슈?
뭐지?
다 디,
분명히 아까까지만 해도 팀이 있었는데.
다 우리를 왜 버렸지? 우리를 버렸어.
한서님이, 한서가 싫었나봐요.
아, 왜 내가 싫어?
아, 이게,
왜 내가 싫어졌대?
그냥 원래 싫어했던 거 아니에요?
잘 모르겠어요.
꼬꼬코인,
어, 블록이 생겼어요.
꼬꼬.
음, 두 명이서 어떻게 한담? 안 될 것 같은데, 두 명이서. 아, 여러분, 그리고 마이크가 좀 그 시기한 점이 있어서 중간중간에 뭐 끊기거나 약간 그럴 수 있답니다.
아,
뭐 그 점은 뭐 저도 어떻게 안 돼. 왜 꼬꼬가 일 에메랄드가 됐지?
아저씨, 이 에메랄드 드릴까?
잠시만요. 우리 꼬꼬 수확해.
아저씨, 이 에메랄드 드릴게.
알았슈. 일단 우리 꼬꼬를 팔아.
아저씨, 근데 저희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세져야 되지, 세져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네요.
예.
꼬꼬가 갑자기 왜 비싸졌대? 분명,
그거 갑자기 확 비싸졌다가 나중에 또 철로도 팔거든요?
분명 철을 흘렸. 제발 올라라. 내려가지 말고.
지금은 내려가는 게 좋을 텐데.
아, 우린 철, 일단 이렇게 했고요.
지금 몇 개, 몇 개, 지금 시세. 지금 시세.
쉬세요. 에메랄드 하나.
예. 에메랄드 하나, 에메랄드 두 개. 에메랄드 두 개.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에메랄드 두 개.
아, 일단 님,
여기 철 많잖아요. 아저씨 이런 거 잘못했다가 뺏겨요. 이거 다 보여서.
우리 꼬꼬.
이런 데 넣어놔야지 안전한데.
알았어요. 좀 불안하다, 어째 다리가.
아저씨 노갑이니까 제가 일단 갔다 올게요.
꼬꼬 비싸지면 팔아야겠구만.
맛없는 거였는데.
보물상자 이거 뭐야 이거? 화약통? 어, 늘어났구만.
오케이. 잠깐만요.
우리 꼬꼬
으아.
보통 앞으로 오지 뒤쪽으로 오진 않으니까. 오셨슈?
어, 아저씨 지금 시세.
일 에메랄드요.
오케이. 다 에메랄드.
얼른 사.
아니 저기 가운데에서 사니까 되게 많이 나와요.
오,
아저씨 저희 일단 철갑부터 입죠? 지금 이 상황으로 저희 저희 못 살아남아요.
오케이요. 못 이겨요.
아저씨 철 드릴게.
안돼, 꼬꼬가 값이 싸졌어.
아저씨 차 드렸어.
그래요? 알았어요.
차 드립니다.
어, 여기 있구만. 철갑 있고 다이아랑 잠시만 철 이렇게 해놓고 올려 이거. 아저씨 올렸어요.
저기 한 명이 있어서 지금 못 가겠어요.
일단 나가봐요.
네, 지금 중앙에 두, 저기 두 명이요. 일단 저희 나가보죠.
계십니까? 어휴 뭐야, 뭐가 터졌어요. 으악!
우와!
으악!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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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를 물리쳤어요. 으아! 못 이긴다.
아, 아, 아.
유건님 도망치세요.
전 이미 왔어요. 아씨,
뒤지셨네요.
구십, 구십 철과 일 에메랄드를 갖고 왔습니다. 어, 이거 같이 캡시다.
잘하셔요. 알았어요.
저 이거 같이 캡시다.
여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 두 명이서 일 등 하면 신기하겠슈? 오, 다시 꼬꼬닭이 일 에메랄드가 됐슈.
힘들걸요? 오, 일 에메랄드니까 빨리 사십시오. 이제 나중 가서 삼 에메랄드 뭐 그렇게 되면 이제 또 힘들어요.
우리 꼬꼬. 꼬꼬 보고 싶었다고. 우리 꼬꼬닭이 늘어났슈. 많아졌슈.
아니, 이거. 아, 이게 왜 이렇게 됐어. 아,
와 그래유?
아, 양털 잡다가 Q키 눌렀어요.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왜 이래 이거.
저 앞에 하나가 있는데요.
길이 거시기 됐어요. 저 화약통은 뭐예요 저거? 왜 있어 저거? 으아!
네?
괴물이 쫓아온다. 살려주세요. 으악! 도망치는 중. 어, 나 피가 영인데? 방금 뭐였지? 뒤져슈. 우리 꼬꼬 왜 안 비싸지냐?
이, 하나. 이런 하나.
힘내세요. 아유, 꼬꼬가 무슨 사십일.
철로 많이 사나유.
아저씨, 여기에서 빨리 하셔야 돼요.
다 바꿀까요? 아니에요. 조금만 바꿉시다요.
네, 아저씨 지금 저 사 에메랄드에 철 이십이 개 있어.
기다려보슈. 꼬꼬를 샀어요. 꼬꼬 꼬꼬를 했어요. 우리는 부자가 될 거예요.
아니면 아저씨 저희 둘 다 꼬꼬하실? 다음 판?
좋은디? 그럼 한 명이 죽어도 캘 수 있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 꼬꼬? 할 수 있잖아.
뭐가 나? 철 이렇게 이렇게.
난 어차피 죽어도 뭐 별거 없으니까 그냥 가봅시다. 어, 아이씨 누구세요? 꺼, 꺼지세요, 아이씨 당신. 집에 침입합니다유. 저 이상한 아저씨가 와유. 잘하셨어요.
오케이, 에메랄드 하나를 또 떨어뜨리고 갔어.
잘하셨어요.
이득이요.
님 다검 맞추시거나 뭐 어쨌든 뭐 하세요. 사 에메랄드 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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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해도 돼요?
저는 이제 열심히 돈을 모을 거예요.
오. 저 골드반 뭐요? 저거 추가된 거유?
아니요, 이 맵에는 원래 골드라는 재화가 있어.
꼬꼬가 칠십삼 골, 에메, 그, 그게 대슈.
어떤 거요? 철이요?
철. 왜 에메랄드 세 개로 안 바뀌는 거예요?
오,
에메랄드 세 개 되면 팔고 싶은디. 철일 때 어쨌든 빨리 키워놔야 되겠슈.
응? 혹시?
철일 때 빨리 키워야 돼요. 님 이거 내가 그, 이거 그냥 이거 솔직히 이거 님 이거 아저씨
왜요? 아, 그거 모아놔야죠. 지금 다이아 칼 사봤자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없어.
알았슈.
와, 이 뒤에 닭들 뭐야? 몇 마리야 이게.
닭농장이요? 닭농장.
아저씨, 저희 다이아몬드 꽤 많은데요?
그거 업글 좀 하슈.
네. 오케이. 어, 꿀. 가자.
오, 포인트가 하나 쌓였어요.
어, 댐지, 아뭐, 아뭐.
암호가 뭐예요 근데? 으아! 누 뭐야 방금.
어디에서 저,
으악! 뭐지?
저기 앞, 저기 중앙에서 옐로우 팀이 활 쏘아요.
아파 뒤질 뻔했어요.
뭐지?
어, 꼬꼬가 일 에메랄드가 됐슈.
에메랄드 됐다고? 빨리 사셈.
알았슈.
이제
님 앞에 안 나가도 돼유?
저거 이제 뭐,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오 에메랄드 넣어놨어.
아저씨, 저희 안 가셔도 돼요, 앞으로?
아, 그냥 미래 투자한 거죠. 어차피 저기에서 에메랄드 얻느니 그냥 여기에서 떡상해가지고 에메랄드.
한 방을 노리겠다.
으흠. 뭐 잘 아시잖아요, 이제.
우리 꼬꼬 몇 줄이요? 이게 네 줄씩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응?
십일에 네 줄 사십사 개. 삼 에메랄드만 돼도 백 개가 넘는데요?
아저씨, 잠깐만요.
뭐유? 뒤지시진 않았쥬?
사람이 왔어요.
뒤지시 마시오.
뒤질 뻔했어요.
그러지 마세요.
뒤질 뻔했어요. 언제 처리될지 몰라요.
우리 꼬꼬 언제 비싸지려나?
저도 모아놔야 돼요.
이게 삼 에메랄드가 마지막이에요?
아, 사가 더 좋긴 한데 삼도 일단
그냥 삼까지만 노려보쥬.
어, 저희가 이십, 그 이십 마리, 아, 한 사십 마리 정도 있으면은 할만해요.
그 상태로는 더 아니. 이 에메랄드가 됐슈.
아, 아니에요. 삼에서 저희가 지금 몇 마리 있어요, 지금?
저요?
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열한 줄씩 사십사 마리 같은디.
사십삼 마리요, 지금.
예.
사십삼 마리거든요?
예.
지금 이면은 팔십삼, 아니, 팔십팔.
음흠.
팔십팔이면은 저희 둘이, 어, 에메갑을 둘 다는 못 사요, 아직. 그러니까 삼 되면은 바로 합시다.
그러슈. 오케이.
삼 되면은 바로 그냥 엔더펄 써가지고 중앙으로 갑시다.
오케이.
저희들 둘 다 어지간히 못해가지고 떨어질 것 같은.
음흠. 철이 무슨 칠백 개가 넘어돌아요.
철 많이 필요해요.
우리는 무슨 집에 퉁 박혀있는.
아니, 그런데 사람들은 못 할 거요. 우리 지금 집에 안 오잖아요. 님 키트가 뭔지 뭐이 모름.
우리 꼬꼬닭들 아주 잘 자라주고 있구나. 어, 십오 분이 지났네요. 결과는 다음 편으로 이어집니다. 안녕. 안녕.
아니요.